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복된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은 구약성경 욥기서 10장 1절에서 2절까지 되겠습니다. 온라인으로 동참하는 여러분도 다 함께 성경을 펴주시고 같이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내 영혼이 살기에 곤비하니 내 불평을 토로하고 내 마음이 괴로운 대로 말하리라. 내가 하나님께 아뢰오리니 나를 정죄하지 마시옵고 무슨 까닭으로 나와 더불어 변론하시는지 내게 알게 하옵소서. 아멘. 세상 사람들과 우리 크리스찬은 관점과 가치관과 세계관이 다릅니다. 세상 사람들은 환난과 고난이 닥쳐올 때에 부르짖고 의지하고 전적으로 위탁할 대상이었기 때문에 절망의 낭떠러지에 떨어지고 맙니다. 그래서 극단적인 행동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 크리스찬은 어떠한 역경과 환난이 닥쳐와도 의지할 대상이 있고 그 문제를 해결할 우리 주님 하나님이 계신 것입니다. 이 복음이라는 것은 진리인데 진리는 예수입니다. 예수 안에 길이 있고 예수 안에 생명이 있고 예수 안에 영생이 있는 것 아닙니까? 그러므로 우리 크리스찬은 어떤 고난이 닥쳐올 때 그 팩터에 이 좌절하고 넘어지고 우울하고 냉소적인 그런 삶을 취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 앞에 매달리고 이 사건을 놓고 상의하고 하나님께 전부 맡기는 것이죠. 여러분, 욥이 하나님께 질문을 합니다. 주의 손으로 지으신 존재를 이렇게 아프게 하시려고 지으셨습니까? 욥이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그런 거예요. 창조의 목적에 대해서 질문을 던진 거 아닙니까? 너무 부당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다 망가진 이 몸을 가지고 주체할 수 없는 고통 가운데 있는 욥은 하나님 앞에 따지는 식으로 말하는 거예요. 창조주이신 하나님, 생명을 다스리시려거든 차라리 나를 일찌감치 데려가는 게 낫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묻습니다. 여러분, 이거 좀 너무한 거 아닙니까? 창조주 하나님 앞에 도전하는 그런 질문이 아닐까요? 그러나 욥의 입장에서 보면 충분히 이해되는, 공감이 되는 그런 내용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은 가끔 하나님에 대해서 의심할 때 있어요. 하나님이 정말 존재하시는가? 정말 살아계시는가? 왜 침묵하시지? 왜 열중수 타고 계시는 거지? 그럴 때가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까다롭 없는 고난을 당할 때도 나를 지으신 하나님께서 여러분 창조의 목적과 의미에 대하여 깊이 생각하고 우리를 거기서 이루어 나가신 하나님 뜻을 이루어 나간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손으로 지은 존재가 여러분, 우리가 우리 주님께서 지으신 존재인데 우리를 사랑하고 우리를 아끼지 않겠습니까?
3절에 보면 주께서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학대하시며 멸시하시고 악인의 꾀에 빛을 비추시기를 선히 여기시나이까. 여러분, 욥은 계속해 자기 내재되어 있는 의심을 표출합니다. 하나님께서도 그의 친구처럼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시고 외면하시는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의문을 품고 있는 것입니다. 4절에 보면 주께도 육신의 눈이 있나이까? 주께서 사람처럼 보시나이까? 여러분, 인간적으로 충분히 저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 하나님 앞에 말씀을 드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계속 질문해요. 하나님 왜 나의 허물을 찾아내려고 이렇게 자꾸 들추십니까? 왜 나의 허물이 자꾸 드러나게 하십니까? 6절에 보면 나의 허물을 찾으시며 나의 죄를 들추어내시나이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 바로 서보십시오. 바로 서면 설수록 나의 부족함과 허물과 실수와 이 죄성이 드러나게 되는 거 아닙니까? 7절에 보면 내가 악하지 않은 것을 아시나이다. 여러분, 주님 아시죠? 내가 결코 의롭지 않은 것, 악행을 하지 않았던 것, 그렇게 이러면 바르게 살았다 하지만은 주님의 기준에서 보면 너무 엉터리인 걸 아시죠? 그런 뜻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나에게 생명을 주시고 은혜를 베푸신 우리 하나님 앞에 내 몸이 고장이 나고 또 이렇게 욥과처럼 악창이 나고 피고름이 나고 냄새가 나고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때, 공개적으로 이렇게 수모를 당하고 있을 때, 여러분, 하나님을 떠나지 않은 욥의 그 신앙이 얼마나 귀한가. 그런 가운데도 입술로 범죄치 않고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요 취하신 분도 하나님이시요 끝까지 진리를 붙들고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그리고 하나님을 찬송하는 그 신앙 고백과 영적인 돌파력과 지구력이 얼마나 귀한가. 오늘도 여러분의 삶 속에서 여러 가지 예기치 못한 사건을 당할지라도 잠깐은 근심할 수 있고 혼란스러울 수 있지만은 여러분 영적으로 정신 차리고 바로 서서 하나님 살아계신다. 이 일을 통해서 큰 일을 행하실 것이다. 오히려 감사하고 신앙의 진보를 드러내고 믿음의 깊이와 중량을 더하며 참 믿음의 사람으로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욥의 환난의 극함 가운데도 주님 앞에 의심을 품고 질문할 때도 있지만은 그는 하나님을 떠나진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근거한 질문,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는 가운데서 던지는 질문들입니다. 주님, 우리 가운데 어려움과 시련이 올지라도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하는 참된 믿음, 참된 신앙 가지고 승리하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입술에서 찬미의 열매가 가득하여 구속하신 주님 앞에 감사하며 이렇게 좋은 교회 주신 것 감사하고 또 복된 가정 주신 것 감사하고 범사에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건져내시고 어떤 환난과 역경 가운데도 넉넉히 이기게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